네, 안녕하십니까. TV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엽기스타가 시청자 연승전 5연승 치킨 이벤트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G클랜의 백진 선수와 박상욱 선수가 붙는 첫 번째 경기입니다. 아니, 순서가 바뀌었는데 이렇게 돼있네. 잠시만요. 아, 이게 자막을 바꿔야 되네. 에라이. 자, 위에 선수가 박상욱 선수고요. 자막 설정 좀 들어가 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음에 아래 선수가 백진 선수고. 자, 자막 설정 좀 들어갈게요. 스코어 0이고 위에 종족은 저그 한시 주황색, 그리고 아래 종족은 프로토스 11시 갈색. 좋습니다. 자막 예쁘죠? 여러분들? 자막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칭찬 한 번씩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이티님 카톡 좀 확인해주세요 이러시네요. 카톡이요? 아, 지금 중요한 겁니까? 확인 한번 해보죠. 잠시 더블 넥서스 들어가고 있는 백진 선수 정찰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막 예쁘죠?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1.18 버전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 사실 옛날에 만들었는데. 예. 아니, 아, 졸리나크만이 안 주셔도 되는데. 아, 졸리. 아, 이거, 네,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졸리나크마님. 졸리나크마님께서 치킨을 후원해 주셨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졸리나크마님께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위해서 치킨을 후원을 또 해주셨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졸리나크마님. 아, 감사합니다, 졸리나크마님. 와, 여러분들 위해서 졸리나크마님이 치킨을 후원해 주셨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사운드가 좀 큰 것 같은데. 어쨌든 경기 진행되고 있고요. 일단은 저그 나우 선수는 일단은 앞마당 멀티를 선택하는, 먼저 멀티를 먹는 빌드를 들어갔고, 그것을 백진 선수가 첫 번째 정찰을 통해서 확인했기 때문에 앞마당 멀티 그러면서 포지를 짓는 그런 모습. 일단 초반 출발은 프로토스가 좋죠. 왜냐면 저그는 아직까지 상대방 위치를 못 봤기 때문에 계속 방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상대방 질럿을 올까봐 larva도 함부로 못 쓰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larva를 잘 쓰네요, 근데. <laughs> 뭐지?
자, 어쨌든 상대방 추가적인 멀티까지 방해하기 위해서 프로토스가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고맙습니다. 졸리나크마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정말 낼름낼름 하세요. 이티형 자막이 자막자막 걸어다니면 어떻게 하죠? 그게 자막이면 자막인가 이러시네요. 예. 이게 마자막이었으면, 아 죄송합니다. 자, 일단 쭉쭉 찍어주면서, 아 고맙습니다. 졸리나크마님 감사합니다. 네. 아 좋은 방송 또 하라고 하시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아, 승민님 안녕하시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왔습니다. probe 상대방의 멀티 가져가는 것까지 확인하면서 정찰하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아마다 캐논까지 하나 지으면서 운영을 들어가고 있는 네 모습이죠. 나우 선수가 이제 저그분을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은 25일날 GG클랜 대 이제 데지코 팀이랑 이제 클랜 대결을 진행하는데 거기 주전 선수입니다. 이 저그 유저분은요. 그죠? 그래서 오늘 경기가 굉장히 또 그것을 치르는 약간 자신의 연습 경기라고 생각을 할 텐데 과감하게 들어가는 척 하면서 못 들어갔죠. 약간 아쉬운. 데지코 팀은 어떤 팀이냐면은 이제 그냥 스타크래프트를 이제 리마스터 나오기 전에 같이 즐겨보자 해서 채널에 모여서 같이 게임을 하던 분들이래요. 그래서 실력은 아마 지지클랜이랑 비슷할 것 같고, 그래서 스타크래프트를 이제 재밌게 즐기시고 연습을 하시는 지금 분들인데, 혹시 지지클랜이랑 기회가 되면은 붙을 수 있냐 요청이 와서 저희가 붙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5일날 상금 5만원 걸고 네, 대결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티님도 출전하나요? 아니요, 저는 해설입니다. 예. 저는 중계자고, 저는 마스터기 때문에 감독이죠, 감독. 예. 저희 클랜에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예. 저는 이길 거라고 확신을 해봅니다. 네. 자, 어쨌든 일단 저그는 일단 무난하게 lair tech를 좀 생략하면서 초반에 압박적인 빌드를 들어가고 있고요. 자, 반면에 프로토스는 빠르게 테크를 올려주면서 상대방의 그런 움직임에 대한 대처를 보여주고 있는데 저글링이 더 나왔다라는 거 확인했죠? 그럼 입구를 막아줘야죠. 그렇죠. probe로 막아주면서 상대방 공격을 막아주기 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 뚫리면 되거든요. 왜냐면 상대방 테크가 느리고 저글링 이만큼 뽑았는데 아무것도 못한다면은 프로토스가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 깔끔하게 막아냈죠. 좋습니다. 백진 선수. 네, 동준님 안녕하세요.
GG클랜 들어가 보고 싶네 이러시네요. 네, GG클랜은 이제 추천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GG클랜원들이랑 친해지면은 가입할 수 있습니다. GG클랜 분들이 뭐 다른 분들이 아니고 시청자분들이기 때문에 제 방송 많이 보시는 분들은 친해지기 쉬울 겁니다. 네, 그래요. 일단 나우 선수, 그죠? 박상웅 선수죠. 박상웅 선수는 계속 저글링에 대한 압박을 한번 들어가려고 하는데 잘 막아냈어요. 그래서 프로토스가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앞마당 가스를 안 들어가는 것을 보니까 약간 발업을 준비하면서 이제 게이트를 늘릴 준비를 하고 있겠죠. 그죠? 늘리네요. 게이트 더 늘릴 수 있죠. 이러면 좀 zealot 찌르기가 좀 강하게 들어갈 텐데 이것을 어떻게 방어를 해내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테크 트리 건물이 없거든요. 네, 뭐 hydralisk den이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sunken 저글링으로 막아야 되는데 일단 나우 선수의 심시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죠? 나우 선수의 심시티가 좋지 않아서 과연 이 zealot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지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나우 선수. 약간은 지금 팀 대결에서 이렇게 하면 좀 쳐맞을 것 같은데 뭐 연승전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그죠? 자, Templar Archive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우 선수. 자, 그러면서 메인이 안녕. 자, 그러면서 일단은 corsair를 뽑아주면서 이제 상대방의 정확한 빌드를 확인하기 위한 움직임이죠. 이제 corsair를 통해서 상대 빌드를 확인하고 이제 templar 올라갔으니까 앞마당 가스 지으면서 테크 트리 플레이 들어가고 있는 프로토스. 프로토스 상황이 너무 좋죠. 일단은 나우 선수가 이 한 번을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상대방 zealot 찌르기를 어떻게 막느냐인데 일단 게이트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이제 01업과 발업이 되면서 튀어나올 것이기 때문에 좀 무섭거든요. 럴커로 한 타이밍 수비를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히드라만 뽑아서는 일단 못 막을 것 같고 럴커를 생산하면서 일단 한번 한 타이밍만 버티면은 운영이 좀 저그가 좀 가능한 그런 hatchery 숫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조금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이 zealot이 좀 막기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슈슈님 안녕하세요. 트위치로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서 에그 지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 hatchery 짓고 있는 모습. 이티형 땡이드라는 언제 쓰는 건가요? 쓰고 싶을 때 쓰시면 됩니다. 네. <laughs> 그거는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죠? 예. 누구는 땡이드라를 쓰고 싶어서 쓰는 거고 누구는 땡이드라를 쓰기 싫어서 안 쓰는 거고 그죠?
야, 이거 근데 게이트가 진짜 많이 늘어났거든요. 게이트가 보통 이렇게 안 늘어나는데 앞마당 가스를 늦게 캐면서까지 미네랄을 게이트에 돌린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에이스 선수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이 선수가 물량이 뛰어납니다. 정말 물량이 뛰어난 생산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자, 이걸 얼마나 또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제가 말한 lurker 타이밍, 이 한 타이밍으로 버티면은 이 위에 멀티 가져가면서 하이브 운영 가능하거든요. 자, 이거를 과연 버틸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나우 선수 이거를 과연 막아낼 수 있을지. 자, lurker 완성됐습니다. Lurker 바로 자, 빼나요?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zealot이 네, 쳐맞고 있죠. 그래도 들어가겠다. 야, 그러면 nexus 깨야죠. 그죠? Hatchery 깨야죠. 자, 일단은 나우 선수도 병력들 찌어오고 있는데 느리긴 해요. 자, 드론으로 커버하면서 막아주고 있는 나우 선수. Hatchery! 아, 아슬아슬하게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일단은 뭐 zealot 병력들은 좀 제거를 하겠지만, 막아내긴 하겠지만 hatchery가 날아갔기 때문에 운영상에는 좀 차질이 생긴 그런 모습이고요. 이 이후에 저그가 어떻게 운영을 들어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도 프로토스는 high templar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안 하네요. 네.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네. 어쨌든 high templar랑 이제 dragoon, observer 이 위주로만 이제 뽑아주면서 3가스 멀티를 프로토스가 확보만 한다면 방금 멀티를 깬 게 이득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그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 그냥 깬 거예요. zealot이랑 hatchery랑 교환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우 선수도 멀티를 이제 복구를 하면서 Queen's Nest 짓고 하이브 테크를 좀 올라가면서 운영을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일단 제가 말한 대로 3가스 멀티 준비하고 있는 프로토스 백진 선수 때려주고 있습니다. 때려주고 있습니다. 승현님 안녕하세요. 자, 멀티에 대한 이런 방해 작전 좋고요. 박상우 선수가 일단은 한번 막아낸 다음에, 그죠? 막아낸 다음에 추가 멀티까지 좀 끊어내고 있는 모습인데, high templar보다 dark templar drop을 먼저 선택했어요. 백진 선수. 이게 백진 선수가 이 드랍 견제도 좋은데 이게 만약 실패를 했을 때는 리스크가 좀 크거든요. 왜냐면 이 병력들이 가서 상대방 끝낼 수가 없으니까 이 드랍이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된다라는 전제가 붙는 겁니다. 근데 성공을 할 것만 같은 느낌이죠. 동시에 지상병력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박상우 선수는 여기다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dark templar 들어옵니다. 아이고, 요런 견제 좀 센스 플레이네요 이거.
다크, 백진의 다크. 와, 본진 앞마당 흔들어주고 있는 모습. 그럼 정면 대결까지 들어가 주면서 상대방 신경을 못쓰게 만들어주는 플레이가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뭐 히드라리스크 den도 깼고요. 네, 본진도 초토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백진 선수의 경기력 뭔가 또 깔끔하네요. 네, 동시공격 막아내기 힘들죠. 네, 동시공격은 신경쓰기 정말 어렵고 네, 여기를 이제 막아낸다고 치더라고 하더라도 본진이 날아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히드라리스크 den도 깨졌기 때문에 병력도 안 나오고 hatchery도 깨졌기 때문에 larva도 부족하고, 이러면서 프로토스가 멀티만 가져가면 되는데 일단 멀티는 못 가져가고 있다라는 게 좀 흠이긴 한데, 이쪽 가져가네요. 아, 나우 선수. 네, 나우 선수가 굉장히 또 암울한 시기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게 또 드랍이 와서 또 피해를 받게 되면은 답이 없거든요. 이게 뭐가 타는지 모르겠는데 하이템플러라도 탔으면 앞마당 드론 다 잡힙니다. 그럼 게임 끝나는 거예요. 자, 추가 멀티 확인했습니다. 일단 추가 멀티라도 끊어주겠다라는 움직임인데, 저 멀티 또 신경을 쓰다가 병력이 또 다 죽으면은 나우 선수도 추가되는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를 또 못하거든요. 이거 zealot drop인가요? 4zealot, 3zealot, 4zealot drop. 일단 본진에 럴커가 있기 때문에 막을 수는 있고요. Spawning pool 깨겠다. 집요해. <laughs> 집요해. 깼죠? 자, 그러면서 동시에 나우 선수도 백진 선수의 멀티를 깨주고 있는 그런 모습. 백진 선수가 굳이 멀리 있는 멀티를 가져갈 필요는 없거든요. 가까이 있는 멀티를 가져가면서 좀 안정적으로 버티고 그러면서 이제 공격을 선택하는 게 나은데, 그래도 이거를 못 막을 것 같아요. 예. 이걸 만약 박상욱 선수가 막으면요. 막으면 괜찮거든요. 막으면 할만한데 못 막으면 지는 겁니다. 그죠? 여기가 밀리면은 망하는 거거든요. 이거 좀 심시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막고 있고요. 자, 뒤쪽에 오는 병력들과 같이 해서 이 병력들을 한번 제대로 싸잡아 먹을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막으면은 적어도 이제 본진 복구됐고 멀티도 복구됐기 때문에 할만은 하거든요.
그리고 토스가 멀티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잘 막는 게 중요한데 스톰! 아, 뒤쪽 lurker 다 녹고 있고요. 자, 앞에 lurker도 녹고 있고 추가되는 병력들이 약간은 뒷심이 부족합니다. 저그. 자, psionic storm 쓰면서 백진 선수가 상대방 저그 병력들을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네, 드론 다 잡혔고 멀티 지키기 힘들어 보이네요. 그러면서 백진 선수 12시 멀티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너무 좋네요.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가져가면서 1승을 챙겨갈 것만 같은 그런 움직임. 치킨은 나의 것이다. 5연승 치킨 이티형 빨리 퇴근시켜줄게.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고 있죠. 에이스 선수 좋네요. 에이스 선수가 물량이 좋아. 이 선수가 다른 건 몰라도 물량 하나만큼은 잘 뽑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물량을 통해서 저그를 무너뜨리고 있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하이브 테크 올라가면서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까지 또 준비를 하고 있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못 막았거든요. 예. 못 막았으면 할 말 없죠. 예. 못 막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그죠? 아니면 사실 멀티라도 계속 끊어주면서 defiler 뽑으면서 추가 멀티를 억지로 먹는 이런 운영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걸 수비로 간다면은 저그가 제가 봤을 때 힘듭니다. 예, 12시 멀티를 지금 깼어야 되는데 수비를 선택하는 시간부터 박상우 선수는 미래가 없습니다. 미래가 없어요. 어허, 이거 좀 안 좋은데요. 나우 선수 이거 25일까지 좀 연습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예, 선발전은 통과를 했는데 경기력이 참, 네, 썩 좋진 않네요. 그죠? 자, 일단은 토스전. 자, 일단 뭐 여기 밀었고, 그러면은 토스가 멀티를 가져갔고, 토스가 자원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물량도 이만큼 나오고요. 저그 병력들이 나올 수 있는 게 럴커랑 뭐 저글링 뭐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기죠. 예, 질 수가 없습니다. 야, 물량 많아요. 물량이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많네요. 03업에 물량 폭발! 그리고 저그는 1, 1업. 약간 설계가 아까부터 잘못됐죠. 박상우 선수가 초반에 저글링 쓴 것부터가 문제였고, 그 이후에 막힌 다음부터 그 상황을 풀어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제제. 자, 이렇게 되면서 첫 번째 경기 백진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1연승 달성합니다.